안녕하세요, 프로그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쑥쑥이 응용 소프트웨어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캡처 화면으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왼쪽 부분은 센서에서 나오는 정보를 표시했고, 오른쪽은 시간 정보와 설정 정보로 분류하였습니다. 센서 정보에는 센서에 남은 배터리 양, 온도, 수분, 비옥도, 빛 정보를 표출합니다. 비옥도는 전도도라고도 하는데 단위는 GSM 값입니다. 센서 배터리 양은 거의 1년 정도 써본 결과 퍼센트 값을 띄고는 있지만 60%에서도 방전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설정 화면입니다. 왼쪽부터 설정을 저장하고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는 버튼과 작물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작물 선택 화면은 현재 10개가 등록되어 있는데요. 필요하신 작물의 이름을 알려주시면 향후 업데이트할 때 참고하겠습니다. 작물을 선택하는 이유는 주간, 야간의 적정 온도 범위를 판단하여 팬과 히터를 가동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팬과 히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필요 없는 설정입니다. 다음은 일정 시간 설정인데요. LED가 켜지는 시간과 꺼지는 시간입니다. 화면의 경우는 6시에 켜지고 20시에 꺼지는 설정입니다. 최저 조도 설정은 베란다에 키우실 경우 햇빛이 쨍쨍할 때는 LED를 꺼서 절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조도 그래프를 보시고 판단하셔서 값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프 화면 설명할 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위쪽은 프로그램을 종료하고 X 윈도우 화면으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잘못 누르셔서 프로그램을 빠져나갔을 경우는 전원을 리셋하시면 다시 원복됩니다.
그래프 정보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온도 정보 부분을 클릭하면 그래프 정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왼쪽에 그래프 종류를 선택하고 위쪽 날짜 변경 버튼으로 날짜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기준으로 최대 1년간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LED 절전 요령입니다. 그래프에서 빛 정보를 누르시면 그래프 왼쪽은 조도 수치입니다. 만약 베란다에서 키우실 경우 낮 시간에 햇빛이 강할 경우 LED 조도보다 훨씬 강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LED 조명을 꺼도 되는데요. 최저 조도 설정을 그래프로 판단하여 변경하시면 LED 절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센서 배터리의 방전이나 컨트롤러와 15m 이상 멀리 떨어진 경우 센서 장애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배터리 교체 또는 거리 조정 후 센서 찾기 버튼을 누르시고 20초 정도 기다리시면 그림과 같이 센서 찾기가 완료됩니다. 성공하셨을 경우 저장 버튼을 누르신 후 전원을 리셋하시면 센서 정보가 올라옵니다. 참고로 센서를 여러 대 켜두셔도 그 중에 처음 연결하는 센서 정보만 표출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플 사용 방법입니다. 어플 설치 방법 영상을 통해서 어플을 설치하셨다면 그림과 같은 메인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공지사항 또는 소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IoT 기기 정보 화면 구성입니다. 등록하신 제품으로부터 데이터가 올라올 경우 그림과 같이 제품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유형에 따라 이미지가 달라지고 제품명과 제품 아이디, 그리고 알람 정보, 최종 연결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종 연결 시간이 10분 이상일 경우 통신 오류로 표출되며 수동이나 원격으로 컨트롤되는 경우도 알람으로 알려줍니다. 또는 고온 경보, 저온 경보 등 기타 경보들도 있습니다. 자세히 버튼을 누르시면 제품별 상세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아래로 내리시면 원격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예를 들어 LED를 원격으로 켜신 후 프로그램을 종료하면 LED는 계속 켜진 상태로 대기 상태가 됩니다. 반드시 어플에서 또는 수경 재배기에서 원격 해제를 하셔야 됩니다.
현재까지 쑥쑥이를 통해서 영상과 같이 상추, 적상추, 부추, 고수를 키워보았습니다. 펌프는 1시간에 15분씩 물을 순환시켜주고 LED는 6시부터 20시까지 켜지도록 설정되어 제가 한 일은 일주일에 한 번씩 물 채워주고 양액 맞춰준 것 외에는 없었습니다. 가습기 없어도 사무실 습도 조절도 되고 미관도 좋고 채소도 나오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키워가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문제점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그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